아니 이게 누구야? 이분이 검사님 아니신가?
당신이 어떻게?
왜? 내가 탈옥이라도 했을까 봐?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판사가 나가래서 나온 거야. 정정당당하게 법대로.
가요.
누구야?
신경 쓸 거 없어요. 그냥 가요.
세상 참 더럽지? 자기도 곧 그렇게 될 거야. 내가 자기 인생 시궁창으로 만들 거거든.
너 하나 치운다고 세상이 깨끗해지진 않겠지만 너 하나는 꼭 내 손으로 치워준다.
우후후, 역시 섹시해. 아, 난 저런 또라이한테 왜 끌리는지 몰라. 검사실도 앞으로 글렀으니까 이참에 내 개인 변호사로 들어오는 게 어때? 어? 차, 집, 사무실 내 다 해줄게. 가끔 심심하면 술도 마셔주고 잠도 같이 자주고. 뭐야 이거? 하나 이 새끼가 이거 씨. 어, 새끼 봐라 이거.
언제든 찾아와. 상대해줄게.
야, 이 새끼 누군지 알아봐. 야, 죽여버릴 거야 저 새끼.
장준수? 야, 이거 저 장봉호 시장 둘째 아들 아니야 이거?
어?
그런 거 같은데? 얼핏 들어보니까 뭐 형사 같던데.
아,
아이씨.
아, 나 씨. 아, 진짜!
제이티비씨.